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입니다. 어, 비트코인 해외 선물 삼 분봉 단타 매매. 오늘의 부제는 줄먹을 못하면 크게 당한다 라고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실시간이 새벽 세 시 오십팔 분이에요. 네, 거의 네 시, 새벽 네 시 가까운 시간이고요. 어, 최근에는 제가, 어, 이, 어, 비트코인 관련 단타 매매 영상을 찍고 또 뭐 모의투자 매매를 진행하고 또 우리, 우리 가족분들 뭐 리딩 해드리고 하면서 네, 새벽 시간을 좀 많이 쓰네요. 많이 쓰는데, 어, 오늘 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어, 영, 그 영상 초반에 썸네일에서도 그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줄먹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뭐 약, 속어 비슷한 느낌의 단어인데, 어, 줄 때 먹는다. 네, 뭐 수-, 쉽게 얘기하면 수익이 날 때, 음, 눈치 봐서 챙겨라 이런 느낌이죠. 이런 개념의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줄먹. 네, <laughs> 네. 음, 우리, 어, 주식하는, 어, 분들 또는 선물하시는 분들이 뭐 나름대로 많이, 어, 뭐 은어 비슷하게 쓰는 단어이긴 한데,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어, 결론부터 보면 오늘 제 매매 일지를 보면 아마 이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동안의 매매 일지 팔월 십오일 날, 어, 일만 달러로 출발을 해서 팔월 이십삼일 오늘 제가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쯤에 네, 마지막 매매를, 어, 결산하면서 예, 마지막 매매가 대략 육천칠십칠 달러 정도 수익이 났고요. 요 마지막, 그러니까 오늘 매매가 사실 여기 지금 마이너스권으로, 네, 오늘 매매가 마이너스가 난 거죠, 사실은. <laughs> 네. 에, 근데 이 매매 과정 과정을 보면 사실 이거 수익 구간에 충분히 다 들어갔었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줄먹을 못하면, 네, 그렇게 된다. 그래서 어, 삼분봉 단타 매매 질질이 패턴 박스권 매매가 매우 좋은 기법인 거 맞고 또 수익도 잘 납니다. 지금 우리, 어, 우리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이 또 올린 매매일지 한번 보면 뭐 여러분들이 또 이해가 되실 텐데, 요렇게 지금 뭐 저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어, 박스권을 사전에 설정하고 설정한 박스권에 따-, 따라서 위에는 이, 요, 여기가 이제 buy stop이 주문이 들어가는 구간이죠. 여기가, 예, 여기가 buy stop이 체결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이죠? 그리고 하단부에는 당연히 셀 스탑이 주문이 들어가는 거죠. 박스권을 선정하는 시점에서, 이 시점이에요.
이 시점에서 sell stop, buy stop이 주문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차트가 진행되다 보면 당연히 여기 이제 buy stop 체결된 거죠. 네, 여기 buy stop 체결된 건데 이렇게 체결된 buy stop 이후에 상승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네, 수익 실현한 모습, 네, 보이시죠? 네, 이런 요, 그러니까 요 지금 어, 실제 우리 가족분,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 해외 선물 방이 있어요. 사실은. 네. <laughs> 제가 동영상에서는 오픈을 해드리지 않는데 어, 해외 선물 참여자들이 참여하는 그 친목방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근데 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외 선물을 진행하시는 분들만 조용히 제가 초대를 통해서, 네, 오픈방 아니고요. 네, 초대를 통해서 진행하는 방이 <laughs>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어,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가족분들이 에, 그 이제 본인 이제 사실 뭐 혼자 하게 되잖아요, 해외 선물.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 어, 친목방에 초대해 드리면 그 가족분 중에 이렇게 이제 매매를 어, 꾸준히 진행하고 계신 분의 매매 일지 차트죠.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에서 예약 매매 들어가서 여기서 매도했고, 네, 수익 잘 났죠. 이 점 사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사실 어, 제가 썸네일에서 밝힌 것처럼 줄먹을 못하면 크게 당한다, 요 의미를 넣은 이유가 아무리 좋은 매매 기법이라고 하더라도 그동안 그리고 꾸준히 뭐 거의 단 하루도 손실 없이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어, 방심하면, 네, 그리고 제때, 어, 신경 쓰지 못하면 당연히 손실이 발생한다는 아주 당연한 음, 얘기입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첫 번째 매-, 그 buy stop 주문 들어간 곳이죠. 네, 첫 번째 buy stop 박스권 상단, 네, 주문 들어가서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사실. 여기서 사실 주, 수익 실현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수익 실현했으면 여기서 또다시 주문이 매, 매매가 들어갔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어, 근데 사실 저는 이때가 그 저녁 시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저녁에 그 우리, 어, 동호인들하고 같이 스크린 골프 치는 <laughs> 그 시간이었기 때문에 아, 나가면서 사실, 어, 그 제가 이제 마차 출발하면서 아차 싶었거든요. 왜냐면 얘를 buy stop 주문을 해 넣, 체결이 된 걸 확인한 상태에서 수익 구간 매도 주문을 안 넣어놨어요. 제가. <laughs> 줄먹을 못한 거죠. 여기 주면, 어, 사실 이 시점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 이탈하는 시점은 무조건 매도 시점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상한선 이탈하면 무조건, 예를 들면 지금 이 부분이 있죠. 이렇게 상한선을 이탈하는 시점 가격대 정도면 무조건 매도가 되어야 되거든요. 일단 거기서 한번 놓쳤고, 그러니까 줄먹을 못한 거죠. 여기서. 여기서 줄먹을 못했어요. 여기서 줄먹을 못하고 쭉 내려오다 보니까 buy stop 들어간 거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면서 여기서 셀 스탑이 주문이 들어갔죠. 셀 스탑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두 번째 체결되는 이 sell stop은 buy stop이 영 점 삼 낫이면 제가 영 점 삼 낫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셀 스탑 영 점 육 lot 들어갑니다. 영 점 육 lot, 영 점 육 lot이 들어가요. 이렇게 주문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갔죠. 박스권 하단 이탈하는 부분 여기 한 번 더 나오죠. 이쪽에. 이쪽 여기에 어, 셀 스탑이 추가로 일 점 이 lot까지 들어갔어요. 주문이. 일 점 이 lot까지 주문이 들어가서 여기 지금 요 저점에 어, 부분 수익 실현을 했는데 전체 수익 실현했으면 여기서 또 수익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주가가 터닝하면서 최종으로 제가 오늘 어쨌든 뭐 매매일지상으로 오늘 최종으로 오늘 하루가 지금 이제 딱 하루 지금 그 손실 입은 매매일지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수익률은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유지를 하고 있죠. 일단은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뭐 오늘 하루 좀 손실은 입었지만 음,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내일도 또 매매가 이루어지겠죠. 매매가 이루어질 테고, 자, 이, 어, 비트코인 삼분봉 단타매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지표 질질이 패턴. 네, 사실 이건 뭐 여러분들이 이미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 이, 아, 이 매매를 여기 선물에서도 하시는구나 라고 아마 감이 좀 잡히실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그 친목방에 어, 가족분들 많이 계십니다. 지금 한, 한 칠십 분 정도 계세요. 네. 제가 이거 사실 동영상 통해서는 공개하지 않는데, 이제, 어, 이제 좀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친목방이 있다는 거를 이제 영상을 통해서 처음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네, 오직, 어, 저를 통해서 초대로만 입장이 가능해요. 네, 오픈방 아니고요. 초대로만 입장이 가능할 수 있는 방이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어, 양매매윤 채널에서 비트코인을, 어, 비트코인 해외 선물이나 또는 그, 어, 사실 다양한 형태의 매매들이, 어, 매매 기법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그, 어, 자동 매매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우리 채널에서 지금, 네, 독, 독자적으로 연구하고 있고, 그리고 또 유료로 판매가 되는 자동 매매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또 같이 토론을 해서 좋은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공구를 진행을 해서 또 개인별로 매매 활용하기도 하고, 다양한 시도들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도 어, 모의 투자 및 실전 투자를 꾸준히 진행하면서 좋은 프로세스를 우리 가족분들에게 진행, 어, 제공하고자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글쎄요. 사실 과정상에서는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과정 구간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네, 줄먹을 못하면 크게 당한다. 네, 이런 의미로 어, 아무리 좋은 프로세스, 좋은 매매 기법을 갖고 있더라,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항시 좋은 것이 아니라 그 키포인트가 있죠. 키워, 그 핵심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익이 났으면, 음, 본인이, 본인이 어떤 그 판단하고 예측하는 수익률에 도달하면, 네, 당연히 수익 실현하는 게 맞죠. <laughs> 어, 저처럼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아, 좋은 프로세스입니다. 비트코인 삼 분봉 단타 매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 지표라고 하는 좋은 그 프로세스, 예, 그, 그동안 제가 꾸준히 영상 계속 올리고 있고요. 그 영상을 통해서 보면, 어, 여러분들이 이 프로세스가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또 우리 가족분들이 올리는 매매일지도 같이 공유해서 보시면서, 아, 이렇게 공부하고 있구나, 이렇게 도전, 이렇게 시도하는구나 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론 결과적으로는 뭐 그 줄먹을 못했지만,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또 배우는 것 같아요. 아, 이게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일단 수익 실현, 줄먹을 먼저 해라. 네, 수익 실현하고 다시 진입해도 되는 이런 과정들이 꾸준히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실패를 통해서 뭔가 또 하나 배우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새벽 네 시 팔 분, 조금 늦은 시간이에요. 저 이제 영상 요 찍고, 어, 편집해서 유튜브 업로드한 후에 이제 좀 수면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어, 저도 좀 그 목소리도 좀 처지죠. 네, 아무래도, 어, 해외 선물 매매하고 또 주식 매매 하시는 분들이, 네, 수익이 좀 안 나면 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어, 여러분들도 공부 통해서, 어, 이 기법 통해서, 어, 그리고 또 다양한 기법들이 지금 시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 아래에 있는, 어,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고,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네, 우리 또 친목방에, 네, 초대해 드립니다. 그럼 그 안에서 또 프로그램도 연구하시고 다양한 그 매매 관련돼서, 네, 서로 의견 교환이 가능하죠. 네, 그런 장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